시야가 좀 가려져요, 노트북 때문에? 괜찮아? 오케이. 자, 우리가 어떻게 배웠었냐면, 이거 예언 시야에 많이 가려지면 안 되니까 옆으로 좀 치울게. 일단은 이런 형태가 나오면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대각선끼리 곱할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우리 크로스 곱은 같다라고 선생님이랑 많이 했었죠. 맞죠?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니까 자, 1 더하기 사인 세타 요놈이랑 얘랑 얘랑 곱한 거 5 마이너스 5 사인 세타랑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사인 세타를 한쪽으로 몰아서 얘를 일로 넘기니까 얘랑 만나서 6 사인 세타 요놈이 1 넘어가니까 4가 되고 6으로 나누니까 따라서 사인 세타라는 애는 3분의 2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코사인 세타 구하라고 하니까 이제 그 생각을 해야지. 예원이가 나랑 그 4분면 그려서 동경 그린 다음에 나타내는 거 우리 배웠었잖아. 맞지? 자, 사인 세타가 봐봐. 세타가 2, 4분면이래. 그럼 이제 그려봐야지. 좌표 평면 그려서 잘 봐라. 자, 그려. 자, 그럼 세타 동경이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야. 쌤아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동경에 대한 좌표가 존재할 거고, 자, 우리가 선생님 여기를 R이라고 배웠죠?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래서 어떻게 했었냐면 사인 세타의 정의가 사실 R분의 Y잖아. 얘는 R분의 Y. 근데 선생님이 그때 말했지만 얘를 그냥 좌표로 봐도 상관이 없다. R은 3이고 E는 Y고. 그래서 여기가 3이고 이 Y 값이 2고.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그 다음 내가 뭐 하라 그랬냐면 딱 수선을 내려서 직각을 만든 다음에 길이를 표현 한번 해보자. 얘는 몰라. 일단 몰라. 근데 y가 2기 때문에 이 길이는 알아. 그리고 얘가 3이야. 여기다 쓸게. 얘가 3이야. 지우자. 좀 헷갈릴 것 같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에다가 루트를 딱 씌운 게 여기 길이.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루트 5네, 루트 5. 아, 즉 길이가 루트 5인데 x축 음의 방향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될 겁니다. 이것도 이해되니? 오케이. 끝났어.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인데 코사인 세타의 정의가 뭐냐면 r분의 x였죠? r분의 x. r이 3이고 x가 마이너스 루트 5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쌤아 이해됩니까? 됐어. 오케이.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자. 예원이가. 자, 몇 번을 하냐면 650.